안녕하세요. 아, 주말 편하게 잘 보내셨습니까? 지금 뭐 열 시가 다 돼가네요. 오늘 생선 판매 안내 말씀 드릴게요. 물레콩. 갈치 가격이 요즘 엄청 비싸요. 날이 추워지니까 많이 안 잡히니까 점점 더 비싸집니다. 자, 십오 미 먹갈치예요. 오 점 삼 킬로그램. 자, 배 터진 게 드문드문 막 좀 섞여 있습니다. 배송 중에 더 터져요. 좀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왜냐하면 여기다 얼음을 넣어서 보내니까 막 택배에서 사자 놓은 게 막 던지기 그래요. 자, 십오 미 사 점 팔 킬로그램, 사 점 오, 그 다음에 사 점 이, 그 다음에 삼 점 팔, 배 터진 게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미 사 점 육이에요. 그리고 제가 소금 간한 갈치젓 십오 킬로그램입니다. 그 김장에 넣어갖고 갈아갖고 드셔도 되고요. 반찬해도 되고, 젓갈로 한 팔 개월 이상 또 육 개월 이상 조금씩 꺼내서 무쳐갖고 드시면 됩니다. 안강망 바라조기입니다. 우시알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돼요. 자, 보면은 이게는 이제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우시알만 커요. 또 우시알을 내려놓고, 지금 날이 점점 추워지니까 조기값도 비싸지고, 그리고 안강망은 다음 달이면 끝납니다. 더 비싸지고 참고하세요. 요 속시알은 알아요. 딱 보면은 속시알 간단히 재볼까? 아, 보시면은 십 한 칠, 팔 센티미터 되겠죠. 자, 뒤집은 겁니다. 아, 올려볼까? 또 뭐야, 이십 센티미터 넘어버려. 안 되고 십육 센티미터 이상으로 보시면 돼요. 보편적으로. 이것도 십팔 센티미터, 십구 센티미터 나오겠죠. 얘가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끝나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우시알 큰 거 올려갖고 백육십 마리 정도 됩니다. 십 킬로그램에. 자, 좀 보시면 여러 상자라서 마리수 차이가 약간 있어요. 그리고 손질은 간단해요. 그리고 딱 비닐 딱 긁어갖고, 얘는 안강망이라 비닐이 많이 벗겨져 있습니다. 갖고 손가락에 넣어 갖고 아가미를 딱 잡고 떡끄락 빼면 이 까만 창자가 따라 나와요. 요거, 요거, 요거. 자, 여기 이렇게 까만, 이 까만 창자가 보이죠? 자, 이렇게 손질 끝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손질을 하시라고. 그래갖고 이렇게 손질해갖고 그 그릇에다가 참조기를 부어놓고 소금 밥그릇으로 한 세 개 정도 부숴갖고 섞어요. 섞어갖고 세 시간 동안 삼십 분마다 뒤집어 주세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한 두 번 씻어가지고 요즘에 밖에다가 하루 정도 말리면 선풍기 틀고 말리면 금방 마릅니다. 그래갖고 말르고 나면은 소분해가지고 랩에 싸갖고 냉동 보관해서 드시면 돼요. 자, 오늘 갑오징어입니다. 손질하고 데쳐가지고 삶아서 드시고요. 통찜으로 드신다면은 깨끗하게 씻고 안에다가 손가락 넣어갖고 깨끗하게 씻고 나서 삶아요. 삶아갖고 팔팔 물이 끓을 때 불을 최대한 줄여가지고 십오 분 정도 더 삶아야 됩니다. 그래야 먹물이 익어요. 안 그러면 먹물이 안 익습니다. 내장이랑. 그리고 요것은 좀 우씨알이고 얘는 속씨알이에요. 스물네 마리 올라갑니다. 오 킬로그램에. 근데 정확하진 않고요. 그 내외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하새우입니다. 딱 보시면 선도가 바람 타고 좀 시큼시큼하죠. 바로 잡은 것은 이러고 시큼시큼 안 해요. 근데 배에 잡아갖고 하루 이틀 있다가 경매를 보니까 이렇게 시큼시큼합니다. 전체적으로. 근데 뭐 고랑이라고 냄새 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새우는 바람 타면은요 금방 시큼해져요. 아, 손질은 어떻게 하냐면은 대구박 띄워불고 딱 띄워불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아, 꼬리 잡고 누르면 뽕 빠져버려요. 어허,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다시. 자, 손질은 어떻게 하냐면 손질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머리 떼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잡고요. 맨 끝에 있죠. 여기 꼬리를 눌러 손가락으로 딱 누르고 나서 뽕, 뽕 빠져버려요. 이렇게. 초무침과 초무침이나 뭐 반찬으로 삶아 드시면 됩니다. 자, 병어입니다. 십 미 이 점 팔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 미 구 점 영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습니다. 자, 자연산 민어예요. 육 미 육 점 일 킬로그램, 그 다음에 십일 미 사 점 오 킬로그램, 그 다음에 수조기 방어라고 합니다. 십 미 삼 점 구 킬로그램예요. 자, 밴댕이 오 점 구 킬로그램, 포도도 되고 뼈채 썰어도 되고 초무침해서 드시고요. 구워서 드십시오. 아귀 일 미 팔 킬로그램, 이 미 팔 점 삼 킬로그램, 구 미 십육 점 영 킬로그램예요. 얘는 조금 상태가 좀 안 좋네. 배아지가 스파리 갖고. 아, 근데 좀 잘라내고 나머지 몸뚱아리로 삶아갖고 반찬하시면 됩니다.